이 비디오에서는 브이오피에서 역운동학 chop solver에 있는 곡선 해결기 또는 곡선 따라가기 모드를 복제하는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객체 노드를 사용하여 뼈대를 만들고 그 뼈대를 곡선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 solver를 사용하면 뼈대를 곡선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노드를 숨기면 곡선이 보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서브 곡선이고 객체 노드와 운동학 solver를 사용하여 설정된 뼈대가 있습니다. 이 solver는 곡선 따라가기 solver라고 불립니다. 곡선과 뼈대 목록을 제공하면 뼈대를 곡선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 solver는 스트레칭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곡선의 스트레칭을 수정하지 않습니다. 이제 에스오피에서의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숨기고 곡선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 가지 노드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어원은 sub rigging 작업을 모두 수행하는 sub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Display link는 각 포인트의 뼈대 기하학을 복사하기 위해 포인트의 복사, copy to points를 사용하는 sub 네트워크일 뿐이며 이는 에스오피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것을 복제하거나 더 나은 시각화를 위해 사용됩니다. 그리고 display tube는 여기 subnet이 있는 본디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마치 기어 원 sub 네트워크에서 세 개의 입력을 가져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객체 노드의 display flag를 사용하여 시각화의 가시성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제 이 작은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튜브가 있고 이것은 선에 캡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은 제가 여기서 만든 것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선톱입니다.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관절 재정렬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올바른 방향을 얻기 위한 것이며 그것을 마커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마커들을 객체 병합 노드와 함께 사용하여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져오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머지를 가져오고 끝부분의 이름을 바꾸기 위해 작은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 보면 이것은 뼈대 캡처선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서브선을 뼈대 캡처 bionic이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변환하는 것입니다. 좋아, 그럼 나는 쉬러가 여기에는 세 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세 개의 포인트로 간단한 제어 rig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애니메이션을 추가하여 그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축을 보여줍시다. 이것이 제 애니메이션입니다. 이것들이 제 제어 관절입니다. 이것은 절차적인 곡선과 같습니다. 저는 그것을 사용하여 곡선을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여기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세 개의 포인트를 기본 곡선에 제어 포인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관절을 배치할 곡선을 정확히 제공합니다. 그래서 rig attrib 브이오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의 attrib 브이오피와 비슷하지만 상태가 연관되어 있어서 KineFX rig attrib VOP 상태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제공하는 파이썬 파일로 원한다면 다른 상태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는 노드의 입력과 출력을 동시에 시각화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입력 디스플레이를 비활성화 하면 노드의 출력만 보게 됩니다. 활성화 하면 제어 관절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 입력에서 나옵니다. 이 노드입니다. 다른 하나는 제 생각에 rest라고 불립니다. 중간 rest입니다. 첫 번째 입력에서 나옵니다. 저는 곡선 해결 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브이오피 노드입니다. 이것은 set point 변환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할 포인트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target point라고 부릅니다. 여기서는 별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첫 번째 입력의 모든 포인트에 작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로 가면 이것이 내가 가지고 있던 휴식 기하학입니다. 그래서 제어 입력을 관절로 이름을 지정할 것입니다. 이것은 절차적 설정이므로 여기에는 세 개의 포인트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가면 중간, 루트, 끝이 있습니다. 하지만 rig 삼 view를 보여주면 포인트 수를 늘리는 등의 절차적 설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돌아가면 더 많은 포인트를 볼 수 있습니다. 이름 변경을 위해 nameswap을 사용하여 첫 번째 포인트를 루트로, 중간 포인트를 중간으로, 마지막 관절을 끝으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이제 거기로 가면 여전히 세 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제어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포인트로부터 베지에 곡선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시간으로 생성됩니다. 그래서 모드도 있습니다. 곡선 solver를 사용하면 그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 아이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곡선 기하학을 사용하여 제어 포인트 대신 두 번째 입력을 기하학처럼 사용할 것입니다. 또한 기하학에 여러 개의 곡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원시 인덱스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 아이디는 타겟 포인트를 음, 정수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음, 그 그룹 매개 변수를 사용하여 overlay load를 할 수도 있지만 포인트 변환을 가져와서 제가 거기서 하던 것과 같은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 포인트 첫 번째 입력에서 그룹에 별표를 넣고 타겟을 이렇게 연결하세요. 그러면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이것은 타겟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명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결을 끊으면 변환을 사용하는 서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 변환이 현재 실패하고 있어서 변환을 사용하는 행렬 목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을 그 변환에 연결할 수 있고 그것이 저에게 올바른 결과를 제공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 노드에는 포인트 번호에 대한 출력이 있지만 포인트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서 그냥 통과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드에서는 포인트를 출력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그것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로 가고 이 노드는 모든 포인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는 제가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포인트를 타겟으로 설정하여 설정 포인트 변환을 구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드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지는 않겠지만 스트레치는 꽤 재밌습니다. 네, 제가 시연해야 할 한 가지는 트위스트 속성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트위스트 속성을 사용하려면 노드 아래로 가서 부동 소수점 속성 또는 벡터 속성을 생성해야 합니다. Rig Pose 노드에서는 매개 변수를 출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회전을 출력할 것입니다. 그래서 R 속성을 가지고 있고 스프레드시트를 내려서 를 표시하면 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여기서 끝을 선택하고 예를 들어 회전을 그런 식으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해야 할 일이 그래서 알지 또는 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우리가 지원하는 두 가지 형식입니다. 또는 그것이 부동 소수점 속성인 경우 속성의 이름만 주면 됩니다. 그래서 각도 모드를 사용합니다. 기본 모드는 속성이 있으면 그것을 사용하고 그렇지 않으면 기본 모드로 돌아갑니다. 이거 재밌네요. 그래서 편집 컨트롤로 돌아가서 실제로 애니메이션을 해봅시다. 자, 이걸 한번 봅시다. 비틀리고 있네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 기하학을 표시해 봅시다. 이보다 더 비틀 수 있으며 원한다면 루트 방향을 유지하거나 끝부분의 방향을 유지할 수 있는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더욱 정밀한 조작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이 제어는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스쿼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리기를 하면 이렇게 늘어날 때 부피를 유지하려고 할 것이고 원한다면 그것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가서 더 늘리도록 해봅시다. 여기에는 표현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작을 하기 위해 다른 리그 포즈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그것을 좀 더 늘려봅시다. 애니메이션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재배치하세요. 그래서 그것을 재생하면 그것이 그렇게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어나는 것을 잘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텍스처를 추가하거나 활성화해 봅시다. 이제 늘어나는 현상이나 비틀리는 현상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원했던 대로 정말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 봅시다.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으니 곡선 VOP 노트는 이제 완료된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